오늘은 그래도 사람이 없는 편이야. <laughs>
아이고, 요긴하게. 응? 누구야?
오는 사람 있어?
누구세요?
이리 오너라.
누구세요?
이리 오너라, 언니야. <laughs> 언니 나야.
어? 어머머, 어, 옥분아! 어, 옥분아! 어머, 옥분아. 근데 내가 문을 못 열어.
아이고.
아유,
나 문을 못 열겠어.
잠깐만.
뭐, 조금만 기다려, 옥분이.
누구야?
언니 오른쪽으로 하면 열려, 보통 한옥은.
옥분이? 어머, 어머, 어디야?
오른쪽으로 해봐.
어떻게 해야 돼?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해봐. 그 빗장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뭘? 이, 이거, 이건가?
가만있어 봐, 가만있어 봐.
아닌데.
이, 이건가?
제 가로로 돼 있는 거.
잠깐 기다려.
푸시?
빗장을 여시오.
문 다 부셔.
퍼뜩 열거라. <laughs>
어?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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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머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사랑사랑 누가 말했나 이 노래로 어, 인기를 모으고 있는 남궁옥분 양, 올해도 맹렬한 그 활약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자, 음악 부탁합니다.
자, 남궁옥분 양을 박수로 맞아주세요.
오늘 불러드릴 곡은 꿈을 먹는 젊은이를 노래합니다.
타오르는 푸른 꿈을 먹는 젊은이여, 우리 모두 같이 흥겨웁게 노래해. 행복은 언제나 마음속에 있는 것, 괴로움은 모두 저 강물에 버려요. 사랑과 욕망도 모두 마셔버리고 내일을 위해서 젊음을 불태워요.
예뻐. 어?
언니 몇 번 봤는데 언니.
그러니까. 야. 으쌰.
됐어, 됐어. 됐다.
어, 우리 집에 와가지고 일만 하다 갔어.
우리 모두.